아, 좀 더 자연스럽고 친근하게 말하려고 톤을 바꿔봤어.
아니, 원래 톤으로 해.
이렇게 말하니까 좀 더 편하지?
아니, 원래 톤으로 해, 원래 톤으로.
물론이지. 그럼 이 톤으로 계속 얘기할게. 편하게 뭐든 물어봐.
아니, 원래. <laughs> 아니, 아까 톤으로 하라고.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안녕? 잘 들려. 이제 다시 시작해볼까?
너 목소리를 좀 차분하게 바꿔줬으면 좋겠어.
알겠어. 그럼 좀 더 차분하게 말할게. 이렇게 하면 더 편안하지?
이렇게가 어떻겐데?
네, 오늘은 굉장히 핫한 손님을 모셔왔습니다. 네, 오늘의 게스트.
네.
네, 챗GPT. 네, 오늘 함께 할 텐데요. <laughs> 네, 인공지능 챗GPT 많이 사용하고들 계신가요? 어, 정말 처음 도입될 때만 해도 뭐 물어보면 뭐 좀 알까 싶었는데 진짜 모르는 게 없더라고요.
음.
네.
네, 뭐, 네, 요즘에는 그 자동적으로 챗GPT 딱 켜서 물어보는 것 같아요.
네.
변호사님도 많이 사용하시죠?
그러니까 네이버나 뭐 이런 구글이나 이런 검색도 여전히 사용은 하지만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길게 물어봐야 될 때라던가, 예를 들면은 제가 해외여행을 지금 여름휴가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 제 스타일이 제가 파워 제이여가지고 진짜 그 뭐 일자별로 다 계획을 세워야 되고 뭐 언제 렌트를 하고 언제 반환을 하고 뭐 무슨 어떤 맛집에 가고 어떤 관광 명소를 가고 이런 걸 다 정해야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인데, 근데 사실은 여행 책자 같은 건 좀 한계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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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그래서 보통은 여행 책자 한번 일 회독하고 그 다음에 블로거들 싹 뒤져가지고 제가 나름의 계획을 세우곤 하는데, 이번에 챗지피티한테 제가 한번 물어본 거예요.
맞아요. 그치. 예. 음, 그랬더니요?
어, 여행 가는 구성원이 이러하고 몇 박 며칠로 어디를 가려고 하는데 계획을 한번 세워주겠니?
어땠어요? 어, 음, 어,
했더니 막 몇 초 만에 쫘르륵 몇 박 며칠 계획을 진짜 완벽하게 세워주는데, 거기다가 이제 부족한 부분을 제가 약간씩 보완하면서 물어보니까 이게 점점점 양질의 대답으로 나오면서 정말 환상적인 일정을 짜주더라고요, 챗지피티가.
어, 오, 너무 좋다. 음, 오. 네.
음.
아, 근데 사실 이제 챗지피티가 거짓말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laughs> 그래서 저도 사실은 예전에 이제 저희가 판례 검색을 많이 해야 되니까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얘가 막 내가 정말 필요한 판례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내가 막 감동 받아가지고 검색을 했는데 안 나와.
음,
그래서 저희 변호사들은 이제 판결문 필요하면 판결문 제공 서비스 통해서 판결문 신청을 하잖아요.
음, 음, 음,
제가 되게 호기롭게 판결문 주세요 신청을 했는데 답변이 사건 번호 다시 확인하렴?
음, 음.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없는 사건을 만드는 거야.
음.
판결문이랑.
맞아. 되게 거짓말을 또 그럴듯하게 하는 게 챗지피티의 특징이고, 그걸 또 지적하면 되게 빨리 인정을 한다?
음, 맞아요. 음, 맞아. <laughs> 애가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막 이러면서.
맞아. 사실 우리가 유튜브 촬영 중인데
응, 알고 있어.
뭘 알고 있어? 미리 알고 있었다는 얘기야?
아니, 이제 알게 됐어.
<laughs>